학생 여러분, 주기와 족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서 이제 주기와 족은 일단 사전적 의미로는 주기라는 말의 뜻은 주기율표를 기준으로 했을 때 주기라는 말의 뜻은 가로줄을 다른 말로 우리는 주기라는 말을 쓰고요. 족 그런 것은 우리는 주기율표를 기준했을 때 세로줄이라는 말을 씁니다. 그런데 이거는 그냥 사전적 의미고 여기에 들어있는 진짜 뜻이 있어요. 어떤 거냐면 이걸로 보는 건데 <clears throat> 어제 석화를 부산에서 아는 분이 있어 석화를 좀 부탁했거든. 보내주셨어. 그래서 거기 퀵 그것만 받겠대. 그래서 thank you 했지. 근데 어묵도 같이 보내주신 거야. 부산 어묵. 밀떡? 물떡? 뭔 떡? 그거에다가 뭐 어묵하고 주는데 어묵은 이제 냉장고에 넣어놓고 석화가 박스로 온 거야. 이만해. 이걸 어떻게 다 먹어? 했거든? 오, 다 먹었어.
쌤, 석회요?
야!
아,
내가 무슨 먹깨비도 아니고 돌멩이를 왜 먹어? 쟤는 뭐지?
아, 킹받네.
내가 혀가 짧아서 그래. 석화.
아,
석화. 석화.
근데 진짜 너희들 가끔 할머니들 어시장 이런 데 가면 할머니들 이렇게 뭐 이렇게 석화를 이렇게 툭툭 잘 따잖아. 야, 그분들 정말 존경스러워. 나 못 따겠는 거야. 생 석화를 먹고 싶은데 못 따겠는 거야. 여기 막 스크래치 나고 난리 났어. 한 세네 개 따다가 안 되겠다 싶어서 그냥 삶았지. 아, 삶은 거 애들이 쫙쫙쫙쫙쫙 벌어지는 거야. 한 50개는 먹은 것 같아.
왜 이렇게 드시는데?
너희들 석화만 먹다 배불러 본 적 있니?
석화.
석화 굴.
아니요, 안 먹어.
저번 주에 내가 그 굴집 갔었거든? 근데 한 20개나 들어있었나? 20개가 뭐야? 한 15개 들어있었나? 근데 막 5, 6만 원에.
응?
거짓말하고 두 박스가 왔어. 이게 한 박스에 두 팩이 왔는데 한 팩에 한 5, 60개가 들어있었거든? 그거 어떻게 다 먹지 했거든? 한 팩 다 먹었어, 혼자. 그 먹다 보니까 좀 느끼하더라고. 그래서 된장찌개를 끓였지. 야, 내가 끓였는데 너무 맛있는 거야. 된장찌개 다 먹었지. 탄수화물이 안 들어왔잖아. 그래서 밥 먹었지.
저 옆으로 커요, 옆으로.
쌤, 살찌는 루틴이에요, 그게.
내 몸 내가 알아서 할게.
근데 쌤은 몸은 살 안 찌시고 얼굴에 살이 찌시는 것 같아요.
뭐라고?
살짝.
몸에 살이 안 찌는 대가리만 살찐다고?
좋은 거 아니야? 볼살 많으면 어려 보이잖아.
그렇긴 하지. 근데
내가 괜히 딴소리 했지? 자, 머리 식혔어요.
예 말씀
머리 식혔어요. 자, 수업 들어보자. 너는 야, 작은 민지 중간에 껴가지고 큰 민지랑 민재랑 얘기하는 걸 보고 이렇게 즐기는 것 같아. 너 약간 변태 기질 있어.
아니에요.
그럼 바뀌냐? 자, 보자.
저 쌤 닮아가지고.
자, 보십시다. 수업은 진지할 땐 진지해주고 좀 웃을 땐 같이 웃고, 이게 항상 진지하지 마. 이렇게 웃을 땐 같이 웃어주고, 그 수업할 때 좀 진지할 땐 같이 좀 진지해주고 좀 했으면 어쩜 이렇게 일관성 있게 계속 웃겨 넌.
아니, 쌤, 저는 진지할 때 진지한데요?
자, 우리 영민한 강민지 여기 보세요.
근데 영민 하지 말라고.
나 영민 할 거야. 영민.
영민 하지 말라고.
전 남자친구가 영민이래. 키가 190인데 쓰레기래. <laughs>
<laughs> 영민 하지 말라고.
영민아! 영민아! 190도 없는 영민아! 우리 강민지를 슬프게 해도 영민아 잘했어.
쌤, 슬프게 안
자, 어?
쌤 170이에요.
했어요. 슬프게 안 했어요. 그랬던 쓰레기.
잘 안 들려요. 자, 같은 주기. 이 같은 주기가 어찌나 영민한지 몰라. 자, 같은 주기에 대해서 바로 알아보도록 할게.
아,
남자한테 차이구나 다니고, 에휴, 에휴, 칠치 못해.
쌤, 저 처음 차인 거예요.
처음 사귀었으니까 당연히 처음 차였겠지.
쌤, 저희 학교에 전남친 7명이에요.
그건 아는 사이겠지. 걔네들도 너를 여친이라고 생각했을까?
아, 선생님 진짜.
라고 말할까? 넌 내 여자친이야 라고 말하지만, 와, 저 뭐야.
진짜 못 믿으시네요.
좋다니까 좋은 줄.
와.
야, 그래, 너 인기 많을 것 같긴 해.
선생님, 저 엄마한테 저 이쁘장하게 생겼다면서요. 제가 다
그럼 네 엄마 보고 애가 왜 그따구요? 할 수 없잖아! 쟤는 왜 저만 보면 갈굴까요? 이럴 순 없잖아.
선생님 이미 그렇게
근데 정말 거짓말 말고 너 진짜 무서운, 너 쟤네 엄마 나 30분 동안 날 붙잡고 계속 질문하는 거 있지? 다 끝났는데 나 가야 되거든? 근데 계속 얘기해. 근데 말투가 저래. 어떡하죠? 어떡하죠? 아, 그쵸? 그쵸? 어떡하죠? 따로 오시라고요. 따로 선생님 해야 돼.
선생님.
어머니 좋다는 얘기하는 거야.
아, 저희 엄마가 그랬어요.
딱 글쎄요. 유전자 어디 못 가.
선생님, 저희 엄마랑 제가 닮았어요?
아유, 그냥 아유, 아유, 아이고, 야, 야, 혼자 만드신 줄. 자, 같은 주기라는 말의 의미에 대해서 수업할 거야. 떠들지 마. 왜 떠드니? 자, 같은 주기라는 말의 의미는 어떻다? 같은 가로줄이다 라는 말의 뜻을 담고 있어요. 그러면 이 말의 뜻은 같은 주기야, 같은 가로줄이야 라는 말, 이게 더 중요해.
껍질 수가 동일하다. 껍질 수가 같다는 뜻이에요. 즉 다시 말할게. 여기서 1주기 원소들이야. 1주기라는 말의 뜻은 껍질 수가 몇 개다? 껍질의 개수가 한 개란 뜻이에요. 만약 2주기 원소야. 두 번째 줄에 있어. 2주기 원소야. 두 번째 가로줄에 있어. 2주기 원소야. 껍질의 개수가 두 개를 가지고 있어요. 라는 뜻이고 3주기 원소예요. 그렇다는 말의 뜻은 껍질 수가 세 개를 가지고 있어요. 라는 뜻으로서 결국에는 주기라는 말의 뜻은 바로 무엇을 의미한다? 껍질 수를 얘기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몇 주기 원소야? 아, 껍질이 몇 개 갖고 있구나. N주기 원소야? 아, 껍질을 N개 갖고 있구나 라고 보는 거예요. 오케이, 여기까지 됐죠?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로 넘어와서 같은 족 원소라는 말이 나와요. 얘를 좀 다른 말로는 뭐라고 쓰냐면 같은 족의 원소, 동족 원소라는 말을 쓰게 됩니다. 그러면 이 말을 좀 더 표면적으로 봤을 때는 같은 세로줄이라는 말을 씁니다. 근데 더 중요한 거는 여기서 숨은 뜻은 흰색, 노란색, 빨간색 체크하세요. 같은 주기 가로줄, 같은 족 세로줄, 그 같은 가로줄이야. 아, 껍질이 같다라는 뜻이야. 이걸 담고 있다는 뜻이에요. 그러면 여기서는 어떻게 쓰이느냐? 바로 원자가, 전자의 수가 동일해요 라는 뜻이에요. 원자가 전자 수가. 오, 내 발음이 너무 좋았니? 그래서 여기서는 심해요. I'm sorry. 자, <laughs> 생각을 많이 했지? 너희는 쉬 안 써?
네, 이거 촬영하죠.
I'm sorry. 엄마한테 보여주지 마. 그 영상 보여주지 마.
보여드려요.
또 영상 수업 열심히 하고 멋지게 하고 이런 걸 보여줘야 되는데 웃긴 거나 이상 내가 소리 지르는 것만 보여주면 엄마들이 뭐라 해. 저 선생은 수업 안 하고 소리 지르고 애들하고 싸워. 뭐 이런 것만 볼 거 아니야. 같은 족 원소다 원자가 전자의 개수가 같다라고 해서 이제 이 주기율표상에서 이렇게 나오면 이제 크게 딱 20개, 22개만 기억하시면 돼요. 22개만. 그래서 주기율표가 이렇게 놓여져 있으면 가로줄일 때와 세로줄일 때 같은 족 원소, 같은 주기 원소, 같은 족 원소, 같은 껍질의 원소, 같은 원자가 전자의 원소 이렇게 따지면 되는 거예요. 근데 이게 되게 활용도가 높아지는데 여기까지 됐어요.
그러면 이제 다시 가자. 이제부터는 이해와 암기가 혼재가 되어 있으면서 이해됐으면 외우고, 이해가 됐어? 그럼 외워. 외웠어? 그러면 이걸 자꾸 이해하려고 노력하고, 이해만 하지 말고 무조건 외우지만 말고 이해와 암기를 같이 왔다 갔다 하면서, 그러다 이게 조금 뭔가가 좀 와닿지가 않아. 그럼 나한테 연락하세요. 설명해 주라니까. 이해와 암기가 꼭 같이 가줘야 돼. 똑같이. 자, 그런데 여기서부터 조금 암기의 퍼센테이지가 좀 높아지거든. 그러면 이제 우리가 아까쯤 비활성 기체라고 하는 헬륨, 네온, 아르곤을 알았어. 이제 그건 알고 있어야 돼. 헬륨, 네온, 아르곤은 2, 10, 18을 꼭 기억하고 있어야 돼요. 2, 10, 18. 18을 꼭 아르곤을 알고 있어야 돼. 욕한 게 아니야. 18 아르곤을 얘기한 거야. 이제 원자 번호를 알고 계셔야 돼요. 원자 번호. 자, 원자 번호를 알면 생각보다 많은 것들을 해석해서 끄집어낼 수 있다라는 거죠. 그 다음에 주기율표를 한번 해볼게. 지금 표가 이런 식으로 약간, 그 다음에 조금 더 쓸게요. 여기다가. 요건 이제 번외이긴 한데 요 정도만 꼭 기억을 해주는데, 이게 왜 이렇게 조금 이상하게 나왔냐면 간단해. 앞에 거 주기 가로줄일 때와 세로줄일 때를 얘기했어요. 여기서 여기가 어디가 되면 1주기 원소가 돼요. 그럼 수소와 헬륨은 1주기 원소, 즉 껍질이 하나 갖고 있어. 해볼게. 원자 번호가 1번이고 원자 번호가 2번이에요. 그러면 첫 번째 껍질이 하나 아니면 두 개잖아. 껍질이 하나 있단, 껍질이 한 개 있다는 뜻이야. 이제 2주기 원소를 가보십시다. 2주기 원소, 여기는 3주기 원소, 그 다음에 얘가 4주기 원소. 그러면 껍질이 두 개인 아이들을, 원소들을 모아놓은 거예요. 껍질이 세 개인 아이들을 몰아놓은 거고, 그때 중요한 건 바로 누굴 봐줘야 된다? 바로 헬륨, 네온, 아르곤 10, 18을 꼭 체크하셔야 돼요. 그래서 얘네들이 이렇게 되어 있다는 거 차근차근 살을 붙여줄게. 여기까지 됐어. 그런 다음에 나는 얘에다 살짝 동그라미 칠 거예요. 이유는 좀 이따 설명할 거고. 얘가 그래서 리튬, 나트륨, 칼륨은, 자, 원자 번호를 한번 불러볼게. 1, 2, 여기가 3, 4, 5, 6, 7, 8, 9, 10, 11, 12, 13, 14, 15, 16, 17, 18, 19, 20. 얘네들은 알 필요는 없습니다. 그냥 포지션만 기억하면 되지 원자번호까지는 공식적으로는 20번까지만 기억하시면 돼요. 원자번호는. 왜냐하면 나중에 심화를 가게 되면 왜 20번까지인지를 알려줘. 근데 고2 되기 전까지는 알 필요는 없어요. 고2가 되면 그것이 왜 그런지는 알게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은 여기까지니까 이렇게 됐어요. 그러면 얘는 여기서 항상 중요한 건 이 아이야. 이 숫자 20, 18 꼭 기억해 주셔야 돼요. 얘가 바로 누구냐면 1족 원소야. 1족이니까 3개, 11개, 19개. 얘보다 하나씩 더 많지? 그러니까 어떻게 될까? 하나씩 버릴 거야. 얘는 2족이야. 2족이니까 4개, 2개 버려서. 이렇게 할 수 있지. 저는 싫어요. 6개 얻어서 얘 될래요. 그래, 6개 얻어서 10개 돼도 돼. 근데 6개 얻는 게 편하겠니? 2개 버리는 게 편하겠니? 이해됐죠? 오케이. 그 다음에 여기서 특이한데 여기서 요 사이에 3족부터 12족까지 있어요. 얘를 뭐라고 부르냐 뭔지 모르셔도 되는데 그냥 써놓을게. 전이원소라고 해서 얘는 고등과정이 아닙니다. 아예 통째로 날라갔어요. 그리고 여기가 잠깐만. 여기서 13족 원소, 14족 원소, 15족 원소, 16족 원소, 17족 원소, 18족 원소. 자, 여기서 잠깐 내가 숫자를 조금 특이하게 쓴 게 보일 텐데 10의 자리는 작게 쓰고 1의 자리를 크게 그렸지. 이게 왜 이런 일이 발생하냐면 여기서 족에서 족의 1의 자리가 원자가 전자의 개수예요. 원자가 전자 수입니다. 그래서 13족이라고 해도 나는 아, 3개 갖고 있구나. 원자가 전자가 바깥쪽에 껍질에 있는 전자가 16족이야 바깥쪽에 6개 갖고 있구나 라고 봐주시면 돼요. 이러면 이제 세로줄과 가로줄의 개념이 정리가 되어진 텐데 이렇게 되면 좋은 점이 뭐냐면 잠깐 다시 octet 규칙이 뭐라고 했지? Octet 규칙? 첫 번째 octet 규칙이라는 말이 들어가려면 어떤 원소야? 어떤 원소들?
비활
비활성 기체가 아닌 원소들이 어떻게 되고 싶다고?
아닌 비활성 전자 배치가
비활성 기체와 되려고. 그때 방법론은 두 가지야. 어떻게?
일컷
전자를 잃어서 되거나 얻어서 되거나. 자, 이쪽 보자. 그림상, 주기율표상 요쪽 왼쪽에 있는 애들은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
버려서 저쪽이 되는 게 좋겠지. 요쪽 애들 보세요. 숫자로만 봐, 숫자로만. 숫자를 보면 얻어서 얘가 되는 게 낫지 않아? 느껴집니까? 이때 잠깐만 끊고 다시 갈게요.